임진왜란 때 왜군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많은 관군들이 노력을 하기도 했지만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군대, 의병의 활약도 대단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려울 때 늘 의병이 있지.
네. 자, 조선을 구한 임진왜란의 숨은 영웅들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천민에서 영웅이 된 조선의 소드마스터 한명련입니다. 자, 임진왜란이 발발하고 불과 20일 만에 도성이 점령되었을 때 영남 지방에서 수백 명의 왜군을 무찌르고 적들을 공포에 몰아넣은 한 의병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한명련.
야.
맞아요.
네.
이야, 멋있다.
한명련은 원래 황해도 천민 출신인데요.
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자발적으로 의병을 일으켜 왜군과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와, 와.
1594년 용맹함을 인정받아서 경상우도의 별장으로 임명된 그는 현란한 칼솜씨로 이름을 날리면서 많은 전장에서 활약했습니다.
야.
와, 그 정도면은 이 왕의 귀에도 제가 봤을 때 소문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와 관련된 기록이 조선왕조실록에 남아있는데요. 자, 정식 씨가 힘들어하시는 선조.
아, 나 싫어요.
선조 <laughs> 하셔야 돼요. 또 혜원 씨가 신하 1,
아.
네.
태주 씨가 신하 2 역할 맡으셔서 상황극 갑니다.
캐릭터는 뭐 나름대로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마음껏 넣으세요.
변방의 장수와 수령 가운데 공적이 뚜렷하여 칭송할 만한 자가 없는가?
한명련이라는 자가 제일 잘 싸웠다고 합니다.
한명련은 역전의 용장인데 아직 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단 말이냐? 그를 그저 말단 부하로만 둬서는 안 될 것 같구나.
자, 이렇게 한명련은 공을 인정받아서 정삼품 별장으로 임명이 됐고 도원수 권율의 휘하에서 김덕령과 함께 적진을 종횡무진하며 수많은 왜군을 휩씁니다.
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활약에 각지의 절도사는 물론이요, 조정의 대신들, 심지어 선조까지 그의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와, 진짜 다들 한명련을 자기 부하로 두고 싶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권율과 경상우병사 김응서가 한명련을 놓고 싸우는 일이 발생한 적도 있었다고 해요.
이거 봐, 이거 봐, 있다니까.
왜냐면 우리 팀이 되면은 우리 팀이 결과가 좋으니까.
네.
그치.
요즘 말로 이제 스카우트하고 싶은 거죠.
그죠.
어느 날 김응서가 권율에게는 한마디 말도 없이 한명련을 강제로 자신의 진영에 데려갑니다. 뒤늦게 이를 알게 된 권율, 분노해서 김응서의 뒤를 쫓았지만 이미 떠나고 난 후였어요. 이후에 한명련은 김응서의 휘하에서 여러 작전에 투입됐고 김응서의 공적을 높이는데 가장 큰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
야.
우와. 그러면 권율 장군은 그대로 한명련을 빼앗긴 거예요?
1597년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한명련은 다시 권율의 휘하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어.
이때 또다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한명련은 선봉에 서서 가장 먼저 적진에 뛰어들어서 닥치는 대로 적을 베어서 큰 승리를 거뒀다는데요.
우와.
이와 관련된 기록을 조정식 씨와 서현 씨가 읽어주십시오.
수많은 왜적들이 크게 쳐들어와 종일토록 힘껏 싸워 죽인 것이 거의 200여 명에 이르렀지만 중과부적인 데다가 날도 어두워져 다만 육급만 베어가지고 왔기에 그 귀를 베어 올립니다.
이날 싸움에서 앞을 다투어 돌진하고 좌우로 분격하여 머리를 벤 것이 매우 많았는데 창황한 나머지 전장에 버려두고 다 가져오지 못하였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진짜.
이렇게 업적을 많이 쌓아왔으니 선조의 마음에 뭐 안 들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에 든 정도가 아니고 아주 총애를 한 거죠, 선조가.
그쵸, 그쵸.
어느 날 한명련이 전투에서 자상을 입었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선조 정말 많이 걱정을 하면서 내의원을 보내서 간호를 명하기도 했고요. 형편이 좋지 않았던 한명련에게 급료를 넉넉하게 챙겨주기도 했답니다.
완전히 무한으로 사랑을 받았네요.
예쁜 거야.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한명련은 계속 전장에서 승리를 했어요?
선조의 총애를 받은 한명련 계속해서 공적을 올리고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명나라 제독인 마귀 또한 이런 한명련의 모습을 보고 국왕께서는 조선의 여러 장수 가운데 누가 훌륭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이순신, 정기룡, 한명련, 권율이 제일이라고 여깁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야, 저 이름들 사이에 한명련이 들어갈 정도로.
동급인 거죠.
우와.
와.
그치, 같은 급인 거지. 장군과 같은 급인 거죠.
그렇죠.
와.
임진왜란이 끝난 후에 이 한명련은 종이품 자리까지 올랐고요. 정이품인 권율과 딱 한 계급 차이밖에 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이게 또 이 선조가 이렇게 예뻐하고 신분이 지금 권율 바로 아래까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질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되는데.
우와. 아.
이게 이제 안타까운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럼 이제 옆에서 가자미 눈을 다 뜨지.
바로 그 광해군 지지 세력이 이 한명련을 천민이라는 신분을 꼬투리 잡아서 연일 상소를 올려요.
야.
이를 견디지 못한 한명련 자진해서 변방으로 떠났다고.
야, 이건 너무 안타깝다, 사실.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본업만 잘하면 되죠. 왜냐면 승리로 이끈 게 지금 몇 갠데.
자, 그런데 1608년에 선조가 승하하고 광해군이 왕위에 오르자 한명련은 다시 주목을 받게 됩니다.
어허.
광해군의 중립외교에 유능한 장수가 필요했는데 한명련이 적임자로 낙점이 된 거예요. 자, 한명련은 함경도 길주 목사를 거쳐서 수운변사 자리에 올라서 군대를 양성하는 등 광해군의 수족 역할을 수행하게 됐어요.
오,
그럼 나가라고 등 떠밀 땐 언제고 필요하니까 다시 불러드리네요. <laughs>
능력자니까.
하지만 1623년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이 폐위되고 인조가 왕위에 오르죠. 이번에 한명련 어떻게 됐을까요?
또?
또 쫓겨나나?
자, 자신의 입지에 위협을 느낀 한명련, 자신이 늙고 병들었다는 이유로 수차례 사직을 요청했는데요. 인조는 소임에 충실하라며 이를 거부합니다.
하지만 한명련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평안병사 이괄과 근무지가 가깝다는 이유 때문에 역모 혐의로 체포가 되고요.
아하.
야, 진짜.
이괄에 의해 구출이 되면서 결국 반란군의 핵심으로 앞장서게 돼요.
아이. 어머나 세상에.
아니, 이번엔 그냥 쫓아내는 것도 아니고, 야, 이 역모죄요?
이렇게 해서 난에 가담하게 된 한명련은 이괄과 함께 1624년 2월 9일 무혈 입성에 성공을 합니다만 이틀 만에 관군에게 진압을 당하고 퇴각하던 중에 부하의 배신으로 사망합니다.
야,
임진왜란의 영웅이 반역자가 돼서 생을 마감한 거죠.
아,
자, 이후에 한명련의 아들 한윤과 한택은 후금으로 망명을 했고요. 훗날 청나라 장수가 돼서 조선 침략의 길잡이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야, 그 DNA를 받았으면 전투력이 어마어마했을 텐데
그렇지.
그러니까요.
영웅 대접을 잘 못해가지고 이 사람을 계속 못 살게 굴어가지고 인력 유출이 됐네.
응. 그러니까요. 역모 혐의로 체포만 안 됐으면은 그 아들들이 청나라 장수가 될 일이 없었잖아요.
아, 든든한 우리의 장수가 됐을 텐데.
없지.
이후에 1636년 병자호란이 일어나고 남한산성에 포위된 인조가 신하들에게 포위를 풀 계책을 내놓으라고 질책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이경증이라는 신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주씨?
한명련 같은 자가 있다면 적진을 돌파하기가 어렵지 않겠지만 지금 그 일을 담당할 사람을 한 사람도 들어보지 못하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민 의병에서 임진왜란의 영웅이 되었지만 결국 반역자로 생을 마감한 한명련의 이야기였습니다.
아, 너무 안타.
아, 지금까지 그 숨은 영웅들의 얘기가 너무 비극적인 결말이어서 슬프네요.
그러네요.